아이고 오바사, 도다리 그거 먹을 거가 모둠에 그런 거 먹기가 모둠에 엔가가 조금 있을걸. 아니 근데 니 봄에 도다리 먹었나 이번에? 이번 말, 말 끝난다 이제. 도다리랑 하모 이제 시작이고. 뭐? 그럼 오늘은 도다리랑 하모 먹자. 한다. 도다리, 봄도다리 똑같다. 이만 원. 왜 사노 근데? <laughs> 시장에 있는 거라 그러나? 아, 이 플러스 요금 있다. 봄도다리 안 하고 해 이만 원이고 일 인분에 이천 원 푸 추가. 그러니까 일 인분이 이제, 이제 뭐고 이만 이천 원인 거지 기본이. 아, 막 엄청 싼 건 아니다 오바사. <laughs> 근데 그래도 싸다. 그래도 딴 데보다 싸다. 오바상 니 새꼬시 좋아하나? 맞다. 야, 그럼 반반한다. 안 하고, 안 하고도 새꼬시 안 먹나?
먹긴 먹지.
근데 없는 게 좋나?
없는 게 좋다.
아, 안 하고 뼈 없으면 니만 내만 아닌데.
어,
알았다. 다른 거는 먹고, 먹고 싶은 거 없나?
아니다.
다이조부?
알자고.
그러면은 도다리랑 안 하고 일 인분에 그 뭐야 새꼬시는 도다리 새꼬시는 반, 반반 해돌라고 안 하고는 뼈 있는 거 시킨다.
아,
아, 어 근데 할인 쿠폰 써줘서 만 구천팔백 원이다. <laughs> 시킨다.
아.
어, 오케이. 아, 이천이백 원짜리 할인 쿠폰이 있네. 신기하네. 일단 먹어보자. 이거 와라바시 받아야 되거든. 이게 우리 쇠 젓가락이랑 집에 있는 젓가락으로 회가 잘 안 집혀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소주 사야겠다. <laughs> 소주 사러 간다. <laughs> 이타다키마스. 어, 이래 놓는 게 니, 니 먹기 편해. 이거 안 묻잖아, 니.
응.
있어봐, 있어봐. 이게 지금 내가 기획한 아주 뭐랄까 수율이 아주 좋은 컨텐츠란 말입니다. 찍은 거 그대로 다 쓸 거야. 중간에 나쁜 말 한 것만 자르고, 중간에 뭐 이상한 소리 한 거 이런 것만 자르고 다 쓸 거란 말이야. 수율의 컨텐츠예요, 이게 바로. 제가 어제 고안해냈습니다. 어제, 어제 이렇게 유튜브, 그러니까 유튜브를 맥주 먹으려고 본 게 아니고 공부, 공부한 거지요. 예, 들어봐봐. 일단 넣고.
이리 오쇼. 사실 이거 먹을 땐 간장이 필요 없거든.
음.
<laughs> 요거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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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도다리랑 하모 먹을 때는 간장이 필요가 없어.
음.
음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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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, 노. いただきます.
잘 먹겠습니다.
오케이. 음.
뭐.
쌈장 넣을래?
음.
넣어줄까? 땡초다. 너무, 너무 매운데? 오바상도 술 먹을래?
아니요.
응?
안 먹어.
오바상, 에, 단술?
<laughs>
다 이렇게 오늘도 하루 뜨거운 데서 일 열심히 한, 했으니까. 원래 이게 회 먹고 이럴 때는 카스나 테라 이런 한국 맥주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. 도다리는 된장에 먹어야 맛있거든.
된장에 먹고 있어요.
음, 그래 이, 이, 이게, 이게, 이게 맛있다. 이거 지금 이거 흰 거 이거
음.
이게 아마 뱃살일 거야. 어. 음. 아, 그냥 술 먹어야겠다. 아, 맥주는 뭐 너무 안 어울리는데. 집에서 먹을 때는 페트.
음.
아니 내가 이거 찍을 거라고. 이게 맨날 오바상이랑 오늘 오바상이랑 먹, 먹지만은 아니 나는 유튜브 왜 이렇게 자꾸 얘기하는데 내 얘기를 해야 되는데. 어, 다 커트.
음.
낚시를 하러 갔는데 제가 제일 처음 잡은 물고기 뭔지 알아요?
붕어.
도다리.
음.
도다리를 제가 연속으로 세 마리인가를 잡았어. 그때 진해에서. 진해가 이제 도다리가 잘 나는 데란 말이야.
음.
진해에서 연속으로 도다리를 세 마리 딱 잡으니까 거기 낚시터에 있는 아저씨들 다 와, <laughs> 다 와가지고 내 갯지렁이 좀 돌라고. <laughs> 자기 크릴 줄 테니까 갯지렁이 돌라고.
음.
그래가지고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면은
뭐 달라요?
갯지렁이는 약간 바닥에 있는 물고기를 그거 하는 것 같고,
음.
크릴은 이제 위에 떠, 떠다니게 하는 물고기, 떠 있는 물고기 잡아먹을 때, 잡을 때 크릴을 쓰는데 새우를 내가 갯지렁이를 썼거든.
음. 음. 음.
나한테 크릴이랑 조금 바뀌, 자기 크릴 줄 테니까 바꾸자는 거라.
음.
근데 그때는 내가 몰랐는데 나중에 조금 더 낚시를 좀 해보고 삼촌이랑 얘기를 해보면서 생각이 든 건데, 나는 이제 원투 낚시라고 바닥에 처박는 낚시밖에 안 했거단 말이야.
음,
할 줄 몰라갖고. 근데 크릴은 나한테 생판 필요가 없는 거였어.
음. 그럼 그 아저씨들은 왜 그거 들고 있어?
뭐, 지, 지도 도다리 잡, 잡고 싶었겠지. 내가, 그러니까 약간 나는 그거였지. 초보자의, 초심자의 행운이었지, 나는.
음,
그래서 딱 잡아가지고 할머니 집 가서 삼촌한테 삼촌 이거 잡았다 이러니까 바로 사포에다가 사시미 갈아가지고 회 떠서 먹고,
음,
이제 살은 이렇게 회 뜨고 새꼬시로 또 회 뜨고 하는데 회를 딱 뜬 다음에 도다리 이게 포가 딱 남거든. 이 안에 뼈 있는 거 그거를 아, 매운탕 안 하고 이렇게 소주 한 잔 먹으면서 계속 한 손으로 다져.
음. 매운탕. 왜?
이- 이렇게 만드는 거야. 그래가 초장이랑 상, 참기름이랑 마늘, 땡초 이게 한 거 섞어갖고 사사사 해서 약간 음, 일본 음식으로 치면 소보로처럼
아, 음,
뭐라 그래야 돼? 도다리 도, 도다리 새꼬시 소보로라 그래야 되나?
음,
그런 걸 딱 만드는데 와 너무너무 맛있, 맛있더라고.
음.
그 뒤로 도다리 처음 먹는. <laughs> 그때 내가 이십 대 초반이었는데
왜 안 먹었어요?
은근히 나가서 먹으면 비싸다.
아,
그 비싸서 잘 못 먹은 거지 안 먹은 게 아니고.
또 잡으면 돼요.
아니 낚시가 제가 막 좀 치고 이런 게 아니다 아니다 이가 내가.
또 잡으면 어떻게 하겠어?
그때는 초심자 행운이었잖아.
세 마리나.
어, 혼자 다 잡았다 얘가. 기분 째지던데. 기분 좋잖아. 오빠 <laughs> 오빠 좋아하는 거 아니야?
기째, 기째. 기째, 기째.
기분 좋잖아. 아, 하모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
하모, 하모.
하모 하모. 하모도 어릴 때 이렇게 딱 먹으러 가면은 엄마 아빠가 딱 해줬다고. 아빠가 초장 초장에다가 참기름 같은 거 좀 넣고 하모를 이렇게 넣어서 이 지금 거의 다진 마늘처럼 하모를 만들어.
맞아.
그래가지고 확 이렇게 섞어가지고 종이컵에다가 그때는 어 종이컵 해주면 이제 그거 이렇게 먹고 하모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숟가락으로 먹었지 그때 어릴 때는.
어, 맞아. 그거 음.
젓가락 못 먹어가지고 숟가락으로 먹고 저기 뭐야 오, 오징어집 오징어 회 먹으러 가면은 젓가락으로 젓가락이나 포크로 이렇게 면 먹듯이 오징어 회 먹고.
아, 그 무슨 튀김이지?
전갱이
왜 튀김인가? 아, 그거 맛있었는데 그 뭐였지?
정 장어튀김 장어튀김
아, 몰라. 아, 모르겠다. 그 튀김 되게 맛있었는데.
알아온나 맛있게
통째로 있는 이거.
미꾸라지.
잘 먹었습니다.
음 내일 청구할게요.
찾아볼게. 아, 뭐였더라? 저기 있었는데. 아, 빙어튀김.
빙어 구워놨더니 먹지도 않았다 이가 니가.
빙어도 뼈째로 먹는 거 맞아. 니 뼈 싫다며.
아니, 옛날에 어렸을 때
그래서 지금 해줘 물기냐고.
튀김으로 해주고 먹을게.
다음에 해줄게. 빙어는 있다. 음, 빙어튀김. 근데 빙어 겨울, 겨울 음식인데.
그러니까.
음, 일 년 있어봐요.
예?
일 년 있어봐라. 이런 거 좀 먹다 보면은 어릴 때 추억들이 막 있어. 요즘, 요즘에, 요즘 애들은 나중에 내 나이 됐을 때 무슨 추억을 회상하려나? 마라탕에서 푸주 발라줬던 거 이런 거 <laughs> 회상할 수도 있다, 이가. 마라탕에서 나는 소세지랑 저기 뭐야 고기만 먹고 우리 아빠는 내 생각해가지고 일부러 저기 청경채만 먹었다 이런 거 생각할 수도 있다 나중에.
어, 야채만 먹고.
어, 어, 요즘에 또 마라탕이 애들 사이에서 그래 유행이라며. 그런 거 생각할 수 있다. 그리고 나중에 내 나이 돼가지고 아들이 막 거의 마흔 돼갖고 마라탕 딱 시켜 먹으면서 아, 우리 어릴 때 먹던 음식인데 이러면서 아빠가 내, 내 고기 좋아한다고 고기 내한테 주고 청경채만 드셨지 이럴 수- 이런 거 생각, 생각, 생각할 수도 있잖아. 근데 그거 그것대로 그것 때 그런 사람이 나오면 그때대로 재밌을 것 같긴 하다. 아, 이렇게 추억 얘기하니까 재밌네. 역시 나이 먹을수록 옛날 얘기를 해야 재미가 있어. 짜나.
자, 자라고.